평가 관리는 교과 평가, 코딩 실습, 모둠 활동의 전체 리스트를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학급 또는 학생별로 대상을 설정하고 단원, 유형, 활동 방식 등의 필터를 통해 원하는 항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진행 상태에 따라 시작하기, 채점하기, 결과 보기, 미리 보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활동 전 과정과 결과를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교과 평가에서는 학급 또는 학생 단위로 대상을 설정하고 단원 및 평가 유형 필터를 적용하여 원하는 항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평가 리스트에서 평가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학습 뷰어가 실행되어 시험이 시작됩니다. 이후 채점하기 버튼을 통해 채점 화면에 진입할 수 있으며 문항별 채점이 가능합니다. 결과 보기를 클릭하면 학급 분석 리포트가 제공되며 정오답표와 점수, 성취 기준별 학급 취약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학생의 평가 결과 보기를 클릭하면 해당 학생의 분석 리포트가 제공되고 성취 기준별 달성도와 연계 문항, 추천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코딩 실습에서는 학급 또는 학생 단위로 대상을 설정하고 단원 및 실습 유형 필터를 적용해 원하는 실습 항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리스트에서 실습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실습 뷰어가 실행되어 학생이 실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후 채점하기 버튼을 통해 실습 결과를 확인하며 채점할 수 있습니다. 결과 보기를 클릭하면 학급 분석 리포트가 제공되며 실습 결과, 학생별 점수, 학급 취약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학생의 평가 결과 보기를 클릭하면 해당 학생의 분석 리포트가 제공되고 제출한 코드와 선생님 채점 시 등록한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둠 활동에서는 학급 또는 학생 단위로 대상을 설정하고 단원 및 모둠 방식 필터를 통해 활동 리스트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활동 항목에서 모둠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활동이 시작되며 이후 채점하기 버튼을 통해 모둠별 결과물을 확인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. 결과 보기를 클릭하면 해당 모둠의 제출률, 평균 점수, 최고 점수, 최저 점수를 확인할 수 있고 학생별 결과를 확인할 경우에는 해당 학생에 대한 점수 및 피드백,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평가 관리를 통해 학급 전체와 학생별 학습, 실습, 활동 결과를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학생의 이해도와 성취 수준에 맞춘 피드백과 보완 지도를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.